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요일이어서 춘삼이 특식을 만들어줘 볼게요. 닭가슴살이랑 그릭 요거트, 직접 만든 고구마 바나나 퓨레를 넣은 쌀국수 준비해 볼 거예요. 마지막에 파슬리로 데코레이션 하겠습니다. 먼저 쌀국수를 6분에서 7분 정도 끓는 물에 푹 익혀볼게요. 그동안 준비한 야채들을 손질할 건데 오늘 저는 당근, 파프리카, 브로콜리, 콜리플라워 이렇게 준비했어요. 면이 잘 익으면 닭고기도 같이 넣고 푹 익혀줄게요. 브로콜리랑 콜리플라워도 잘게 찢어서 준비하고 잘 익은 닭고기도 잘게 찢어 넣고 그릇에 이제 담을 건데 쌀국수가 조금 길어서 잘라줬고요. 순서대로 재료들 담아서 완성해볼게요. 제 눈에 너무 알록달록해서 되게 귀여워 보였는데 춘삼이한테도 먹음직스러운 음식이면 정말 좋겠어요. 그릭 요거트도 한 숟가락 떠서 잘 섞어주고 아직 제가 영상을 올리진 못했지만 이것도 직접 만든 고구마 바나나 퓨레 한 숟가락 떠서 넣어줄게요. 이제 100% 코코넛 워터 국물 대신 30ml 정도만 넣어줄 거고 저는 말리 제품 사용했어요. 마지막으로 파슬리를 톡톡톡 뿌려주면 오늘의 특식 쌀국수 완성!